전기 자전거의 가장 큰 진입장벽이 가격이에요. 일단 가격이 풀샥으로 가게 되면 암만 할인을 해도 500만 원 이상이거든요. 대부분 메이저 브랜드들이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나는 근데 굳이 산을 안 가. 적당히 도로 임도 타고 싶고, 그런 분들이 이제 가격적인 부담이 있으실 때 이런 hardtail 전기는 그래도 좀 가격적으로 좀 저렴하거든요. 많게는 뭐 반값 그 이하로 이제 가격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런 분들한테도 이제 상당히 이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고요. 실제로 도로 임도를 탈 때 저희가 타는 올마운틴 전기 자전거들은 약간 둔합니다. 이게 타보면 그 사람이 자전거에 탔을 때 그 가벼운 경쾌함의 기분 좋음이 있거든요. 그랬을 때 풀샥은 편안하고 이제 안정적이긴 하지만 실제로 굳이 도로 임도 탈 때 그 정도의 그 안정성이 필요 없거든요. 훨씬 그때는 내가 딱 힘을 가했을 때 순간순간 반응을 해주는 반응성이라든지 가벼운 경쾌함, 이런 게 사람을 훨씬 더 기분 좋게 만들어줘요. 그랬을 때 hardtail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렇다고 얘가 엄청 가벼운 건 아니거든요. 얘도 결국은 20kg가 넘어가는데 그래도 풀샥보다는 같은 스펙에서 가벼워요. 한 3, 4kg. 그런 부분에서 실제 똑같은 스펙의 풀샥과 이거를 탔을 때 언덕 올라가는 성능도 이 hardtail이 더 좋아요. 그건 어쩔 수가 없거든요. 일반 도로 임도에서는 이게 더 잘 올라가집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런 hardtail만의 장점이 있어서 hardtail을 한번 맛보신 분들은 그거만의 맛이 있기 때문에 세컨 카로 또 들리신 분들 많고요. 입문하시려고 들이시는 분도 당연히 많지만 그런 식으로 이제 두 대를 운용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좀 있습니다.